안녕하십니까. 7월 22일 저녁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YTN이 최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엡스타인 관련 보도에서 지나치게 자극적인 이미지와 제목을 사용해서 미국에서 논란이 되고 있다고 파이낸스 투데이가 오늘 보도했습니다. 억만장자인 프리 엡스타인은 단순한 범죄자가 아니라 정재계와 영국 왕실, 글로벌 엘리트들까지 줄줄이 얽힌 성범죄 카르텔 의혹의 핵심이었습니다. 엡스타인은 2019년 8월 10일 미국 뉴욕 맨하튼 메트로폴리탄 교도소 독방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공식 사인은 목을 맨 자살로 발표됐지만 누군가가 엡스타인을 입막음하기 위해서 죽였다, 이런 음모론이 거의 정설처럼 지금 퍼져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엡스타인 파일에는 엡스타인이 성착취 대상으로 삼았던 미성년자 피해자들의 증언과 엡스타인의 비행기에 탑승했던 미성년자들의 명단, 그리고 엡스타인의 개인 소유 섬 리틀 세인트 제임스에 방문했던 인물들, 또 기밀 유지 계약서, 동영상, 사진, 수기 노트 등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사실 여부와는 무관하게 연루 의혹이 나돌고 있는 인물들로는 빌 클린턴 전 대통령, 영국 앤드루 왕자, 빌 게이츠, 일론 머스크, 유명 변호사, 모델 에이전시 관계자 등 알만한 사람들의 이름이 줄줄이 거론되고 있는데, 문서에 이름이 등장하는 사실만으로도 팩트 여부와는 무관하게 문서에 이름이 등장하는 사실만으로도 지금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여부와 무관하게 이름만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은 엡스타인의 파일이 그만큼 폭발적이기 때문입니다. 트럼프 역시 엡스타인과 연결돼서 자신의 이름이 거론되는 것에 극도의 민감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YTN은 이처럼 폭발력 있는 엡스타인 파일과 트럼프의 연관성을 강조하는 내용을 인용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마치 성매매 명단과 연루돼 있다는 이런 인상을 주는 제목과 썸네일을 사용했고, 해당 썸네일은 기사 내용보다도 시각적으로 더 강한 인상을 남기면서 논란을 키우는 핵심 요소로 지목되고 있다고 파이낸셜 투데이가 보도했습니다. 과거 트럼프와 엡스타인이 사이가 좋을 때 그때 사진으로 보이는데 썸네일 이미지와 제목만 보면 트럼프가 엡스타인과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그러나 미국 내에서는 엡스타인 리스트에 트럼프가 있느냐 없느냐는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는 상당히 예민한 이슈로 YTN의 반복적이고 자극적인 썸네일과 제목은 상당히 도발적으로 보일 수 있다는 것이 현지의 분석이라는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트럼프도 엡스타인의 리스트에 있었을 것이다, 이런 주장도 있었는데 공식 공개된 법원 문서에 트럼프는 명단에서 빠져 있었습니다. 오히려 트럼프는 엡스타인을 변호하지 않았고 법무부는 엡스타인 수사 확대를 지시하기도 했던 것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YTN은 위기에 몰린 트럼프, 천문학적 소송과 월스트리트 저널과의 갈등이라는 등의 자극적인 표현으로 트럼프 대통령을 부패한 인물로 묘사하는 방향의 보도를 이어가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지난 17일 트럼프가 2003년 엡스타인에게 성적 암시가 담긴 메시지를 보냈다고 보도했고 트럼프는 편지의 존재 자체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트럼프 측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가 사실과 다르다면서 현재 100억 달러 규모의 명예훼손 소송을 제기한 상태입니다. 100억 달러면 얼마입니까? 무려 14조 원, 13조 5천, 14조 원 정도가 되는 금액입니다. 트럼프 측은 해당 보도의 의도가 프레임으로 구성된 것이라면서 강력히 반박하고 있습니다. 특히 엡스타인 목록으로 불리는 엑스파일은 아직 밝혀진 것도 아니고 또 미국 내에서도 초미의 관심사로서 YTN이 엑스파일에 무너지는 트럼프라고 노골적으로 제목을 쓴 것은 선을 한참 넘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썸네일을 보시면 성접대 목록에 이름 떡하니, 엑스파일에 무너지는 트럼프, 궁지 몰리는 트럼프 이런 제목이 달려 있는데 제목만 볼 때는 트럼프가 엑스파일에 이름이 올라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내용입니다. 트럼프가 YTN에도 한 10억 달러 정도는 소송을 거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이 같은 한국 언론의 편향적 보도에 대해서 국내 네티즌들은 미국 내 주요 소셜미디어 플랫폼인 트루스 소셜과 X, 트위터죠. X를 중심으로 문제를 제기하면서 YTN 등 한국 언론의 보도 행태를 직접 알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 제목만 봐도 그렇습니다. 트럼프, 엡스타인과 대화하며 저 여자 16살인 줄 충격 폭로, 이런 제목을 뽑았는데 누가 봐도 이거는 지금 트럼프와 엡스타인이 그런 쪽으로 성적인 문제에 있어서 굉장히 긴밀하게 관계를 맺어 유대를 가져왔다, 이런 추측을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제목이죠. 네티즌들은 해당 콘텐츠가 트럼프 대통령과 엡스타인 사건의 연결고리를 시각적으로 강조해서 국내외에서 오해를 낳고 있다고 지적하면서 트럼프 측 인사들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관련 내용을 집중 공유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공화당 보수 인사들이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하면서 이재명을 공격하고 나서자 국내 좌파 언론들이 트럼프 대통령을 노골적으로 비난해왔는데 보수 네티즌들은 YTN의 보도를 그 연장선상에서 지켜보면서 미국 보수 핵심 인사들에게 한국 방송의 소식을 전해주고 있는 셈입니다. 유난히 노골적으로 트럼프를 비난해오던 편향된 대한민국의 언론사들의 행태를 미국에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같은 행동은 미국 내 여론 형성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으로 평가된다고 FN투데이가 보고했습니다. 미국의 트루스 소셜 및 X 등에 이 같은 사실을 올리고 있는 네티즌들은 미국 현직 대통령을 궁지에 몰린 부패한 범죄자로 묘사하여 그의 명예를 실추시키려는 의도가 분명하다. YTN이 미국 대통령에 대한 인신공격을 시도한 것에 대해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또 이는 저널리즘이 아니라 조직적인 선전이다. 안타깝게도 이는 단발적인 사건이 아닙니다. 라고도 소개를 했습니다. 본국과 관련한 주재국의 동향 파악은 주한미국 대사관에서 해야 할 일인데 바이든이 임명한 조셉 윤 대리대사는 이런 역할을 하지 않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이런 글들이 트럼프 측 인사들에게 전달되고 있다면 트럼프 측에서 조만간 어떤 식으로든 반응을 보일 가능성 역시 배제할 수 없어 보입니다. 감사합니다.